지난해 저희는 이천이십삼 년 오송 참사가 지난 이후 이 년 만에 국정조사를 조사를 진행한 바 있습니다. 이번 여객기 참사 국정조사를 준비하면서 오송 참사를 되돌아보면 사고의 원인과 부실한 대응이 사고를 키웠다고 생각해서 굉장히 좀 힘들었던 지난 시간이 떠오릅니다. 우선 참사 유가족들에게 머리를 숙여 심심한 위로를 드립니다. 여객기 참사를 되돌아보면 사고의 원인과 사고를 키운 결정적 요건들이 몇 가지 있는데 어, 앞서 오전에 많은 의원들께서 질문을 해주셔서 요건 좀 생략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주항공 사장님 나오셨죠? 어, 사고기가 엔진이 고장으로 교체된 전력이 있나요?
엔진 자체가 고장으로 교체된 적은 없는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고장으로 교체된 적이 없어요?
네네. 부품은 정비 과정에서 계속 어, 교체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른쪽 엔진이 교체가 된 적이 있잖아요, 일부가.
네네. 오른쪽 사고기에 달렸던 오른쪽 엔진은 이십사 년 팔월에 에, 엔진 자체가 교체가 되었습니다.
아, 지금 교체된 적 없다고 말씀하셔놓고 왜 또 교체가 됐다고?
고장이 아니고 그 엔진을, 엔진은 임차하고 있어가지고요.
몇, 몇 차례나, 몇 차례나 교체가 된 거예요, 그게?
어, 정비 과정에서 예방 정비 부품이, 부품이 다섯, 예.
그러니까 그게 지금 몇, 몇 차례나 교체된 거냐고요.
사고기에 달렸던 넘버 투 오른쪽 엔진은 다섯 번 부품이 교체되었습니다.
근데 왜 교체 안 됐다고 말씀하세요?
네, 엔진 자체는 팔월 중에 교체가, 엔진 자체가 교체,
제가 알고 있기에는 오른쪽 엔진이 과거 열 차례나 고장이 나서 교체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 아닌가요?
네, 부품이 교체되었습니다.
특정 엔진이 이 정도 교체된 것은 단순 소모품 문제가 아니라 기체 내 전력, 유압 계통에 엔진에 과부하를 주는 고질적 시스템 결함이 있었다는 증거로 볼 수 있습니까?
어, 비행 전후 점검의 과정에서, 어, 메시지들이 시연되는 거를 부품을 예방 정비 차원에서 교체하는 부분이고요.
그 근본 원인을 파악하기보다는 임시방편의 엔진 갈아 끼우기 정비로 일관하면서 비행을 강행한 것이라고 봐도 되, 되겠습니까?
제 생각에는 통상의 예방 정비 과정이고, 어, 지속적으로 어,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 사고 전 사 년간 발령된 다섯 차례의 강제 안전개선 조치 중에 긴급조치 사항이 실제 현장에서 어떻게 이행되었는지 정비 일지와 실제 부품 교체 내역이 일치하고 있습니까? 황철이 확인하셨어요? 이거 어떻습니까?
그 이천이십 년부터 사고 발생 전까지 오 년간의 기록을 에이디 발행을 확인을 했습니다. 확인을 했는데 그중에 네.
내역이 일치합니까? 내역이 일치하냐고요, 실제 부품 교체 내역이.
아, 저희가 요 내용에 에이디에 관련돼 있는 내용에 대해서는 저희가 확인을 해본 결과 이아사하고 에프에이에서 발행을 했는데 그 내용에 아, 관련돼 있는
아, 그러니까 정비 일지와 부품, 실제 부품이 일치가 하던가요? 내역이?
아, 제가 저희가 확인한 내용으로는 요 에이디 발행과는 이 엔진과는 무관, 무관한 상황이었습니다.
일치하지 않죠? 국토교통부의 그 이게 사고 기정은 지속적인 엔진 결함 징후가 있었으나 국토부의 특별 점검 대상에서 제외가 됐는데 왜 제외가 됐을까요?
예, 장관님, 이게 제외가 됐는데 왜 제외가 됐을까요?
그 담당 실무자한테 좀.
아, 담당 실무자 누가 있습니까? 여기 그 국토부 항공안전감독관이 예, 비정상적인 데이터를 인지하고 있었나요?
네, 항공, 항공안전정책관 유경. 네, 항공기 엔진 이상 상태는 뭐 가벼운 어, 결함.
가볍다고 봐서 정밀진단 명령을 할 정도는 아니었다.
네, 그래서 일상적인 정비 결함 그 기록에 대해서는 저희가 특별 점검을 통해서 하고 있고요.
제가 보기에는 지금부터 질문할 문제로 보면 이게 이번 참사의 근본 원인 중 하나라고 저는 좀 판단이 되는데 한번 들어보세요.
평상시에도.
그 사고 당시에 엔진 출력 저하만으로는 블랙박스가 사 분간 끊기고 랜딩 기어와 스피드 브레이크가 작용하지 않는 등 시스템 전반이 많이 되는, 마비되는 이런 연쇄 고장을 일어, 일으켰다는 것은 이해하기 좀 힘듭니다. 왜 그러냐면 보잉 칠삼칠은 실제로 그 버드 스트라이크가 있어도 거기에 대응할 만한 충분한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게 그쪽 설명이에요. 그죠? 그런데 지금 우리는 그 버드 스트라이크로 지금 사고가 발생을 한 원인을 자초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보잉 칠삼칠은 엔진 하나가 멈춰도 반대편 발전기나 보조 동력 장치가 전력을 공급하도록 설계돼 있어요. 근데 왜 사고 당일, 당일에는 모든 전기계통이 동시에 셧다운이 됐습니까? 황철, 예.
네, 제가 어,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네.
현재 저희가 확인한 하고 그다음에 공청회 자료에도 포함된 내용으로 보면은 그 이 번, 일 번 엔진이 정지가, 정지가 되면서 그때 그 전력이 나갔습니다. 전력이 나갔는데 이미 그 전에 이 번 엔진, 아, 일 번 엔진을 정지하기 이전에 이미, 아, 전력이 나갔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요, 지금 말씀하시는 게 조종사가 발전기 스위치를 껐다고 주장을 하나 실제 기체 확인 결과 스위치가 정상 위치에 있었다는 정황으로 봐서 기체 정비 불량을 조종사 과실로 덮으려는 거 아닌가에 대한 의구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그런 의미로 답변, 답변 드린 건 아니고요.
그런 의미로 답변이 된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건데,
아, 그런 의미는 아니고 다시 설명을 해드리면, 드리면은 저희가 이제 그 에프디알, 씨브이알을 분석하고 그다음에 아, 잔해 조사 결과를 확인했을 때에는 아, 일 번 엔진은 조종사에 의해서 정지가 됐고
왼쪽 엔진에서도 화염 폭발 현상이 있었어요. 그죠?
저희가 그 일 번 엔진을 실수로 껐다고 발표한 적은 없습니다. 그리고 왼, 오른쪽에서 열한 번의 어, 서지 및 타염 발생은 확인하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정상 동력의 육십오 퍼센트가 남은 엔진으로 묘사를 했잖아요.
저희가 발표한 내용은 정상이라고 발표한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왜 이 사고가 이런 식으로 기체 결함이나 뭐 조, 이 그 문제가 아니었으면 이게 왜 이런 식으로 사고가 났을까요?
어, 예, 저희가 이 부분에서는 지금 조사하고 있는 부분인데
저는 그 비정상적인 어떤 그, 어, 엔진 문제 또 그 어떤 어, 전력 및 유압 계통의 연쇄 고장 문제, 시스템 전반이 마비된 이런 조정 문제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에 대해서는
저희가 조사하는 부분은 어, 모든 운항에 관려 있는 인적인 문제, 그다음에 항공기 기체 엔진 분야, 그다음에 모든 분야를 종합적으로 분석을 하고 있지 한 부분만 단정지어서 어, 결론을 내리진 않습니다.